야, 보십시오 여러분들. 맑고 푸른 물. 엘로우 시티 장성에서 다시 보는 장성댐입니다. 장성댐 수변길 가에는
여기 이쁘다. 이렇게 찍어봐.
야, 이런 꽃들 이렇게 잘 피어 있습니다. 이게 꽃양귀비라고 하죠. 야, 너무 잘 피어 있습니다. 날씨도 좋고 오늘 진짜 5월 30일 날 이렇게 꽃을 보면서 또 힐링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안 줍니다. 안내판 없이 가는 겁니다.
장성호 수변길 안내도입니다. 우리가 주차장에 차를 대고 여기 좀 올라왔는데요. 이렇게 안내도 공사를 하고 계시네요. 엄청 고생들 하시는데요. 야, 장성 8경. 장성 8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1경은 백양사, 2경 축령산 편백숲, 3경 장성호, 4경 남창계곡, 홍길동 테마파크, 필암서원, 입암산성, 금곡 영화마을까지 이렇게 장성의 8경이라고 한답니다. 여기다 또 플러스 2개를 한다면, 두 가지를 추가시키면 장성호 수변, 백리길, 황룡강 노란꽃 장치 이런 것들 포함하면 장성의 10경이 된답니다. 10경 하면 좀 듣기가 거부가죠. 장성의 10경. 수변길, 장성호 수변길에 이렇게 데크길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장성호 수변 길을 걷고 있는데요. 장성호의 맑은 물이 너무 좋습니다. 장성호 저쪽 건너편에도 저렇게 수변길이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
막걸리가 없네. 막걸리를 갖고 와야 되는데.
아시겠기. 이거 1,000원이에요?
예.
야, 맛있겠는데?
메론 딸기 팥.
아, 메론이에요. 야, 여기까지 메고 오셔가지고 고맙습니다. 목마른 사람들에게 목을 축여주시고. 출렁다리까지는 0.6km. 거기 가면 막걸리도 있을지 모른답니다.
첫 번째 출렁다리. 두 번째 이번에 만들어진 거 1.6.
예.
이번에 하나 더 만들어졌어요.
아, 출렁다리가 하나 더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이번에 하나 더 만들어졌어요.
예, 그렇구나. 고맙습니다. 장성댐, 장성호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출렁다리입니다. 최근에 출렁다리가 하나 더 생겨가지고 제2의 출렁다리도 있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하얀 꽃, 데이지꽃이 엄청 잘 피어 있습니다. 진짜 출렁다리인가, 출렁다리가 출렁거리는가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장성호에 있는 화장실인데요. 이렇게 조형물 조형화해 가지고 엘로우시티를 상징화했군요. 데이지꽃과 노란 출렁다리가 어울립니다. 출렁다리는 역시 출렁거리니까 출렁다리라 하겠죠. 이야, 흔들흔들 하는데요. 출렁다리의 조형물은 두 마리의 용을 상징화했답니다. 영산강의 원줄기가 되는 황룡강의 상류입니다. 장성댐, 멋진 공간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출렁다리 양쪽에는 이렇게 편의점과 김밥집, 비비안스 커피샵도 있고 그렇습니다. 야, 더운데 물줄기가 시원합니다. 출렁출렁 출렁다리를 건넙니다.